얘들아, 수능 기출문제를 기반으로 어휘와 독해 원리를 중학교부터 익혀둔다면 고등 진학 후 수능 대비에 훨씬 유리하겠지? 그런데 수능 기출문제가 너무 어렵다고? 내가 알려준다. 잘 들어.
Listen to my advice. Yeah, 중등 수능 독해로 기출을 단계별 맞춤. 체계적인 학습으로 잘 깨어야 해 단축. 정시 모집 확대, 영어 절대평가. 고등 진학해서 아둥바둥 길어지는 지문, 늘어나는 암기. 고등 진학하면 허둥지둥, 결국엔 수면 부족. Yo. 부족한 수능 시험 시간을 독해로 단축. 어려운 수능 기출 문제를 독해와 압축. 중등 수능 독해로 기출을 단계별 맞춤. 체계적인 학습으로 잘 빼어야 해 단축. 중등부터 수능 단계별로 달려. Yeah, 수능이 단련된 중등.
자, 중등 수능 독해를 알려줄게. 국어 1권 기본 단계, 2권 발전 단계, 3권 심화 단계로 이루어졌지. 짧은 지문 실전, 긴 지문 실전, 성취도 평가의 흐름으로 학습하고 단계에 맞춰서 짧고 긴 지문 비율과 내용, 어휘를 다르게 구성하고 있지. 그럼 이번엔 영어 수능 독해를 알아보자. 레벨 1, 2, 3. 레벨 1 문장 분석과 글의 구조 학습 후 수능 문제 풀어보기. 레벨 2 수능 유형 분석 및 해결 전략 학습 후 수능 문제 풀어보기. 레벨 3 수능 유형 훑어보고 수능 문제 풀어보기 후 실전 모의고사 연습하지.
부족한 수능 시험 시간을 독해로 단축. 어려운 수능 기출 문제를 독해와 압축. 중등 수능 독해로 기출을 단계별 맞춤. 체계적인 학습으로 잘 빼어야 해 단축. 중등부터 수능 단계별로 달려. Yeah, 수능이 준비된 중등. 중등부터 수능 단계별로 달려. Yeah, 수능이 단련된 중등.
중등부터 수능을 준비하면 말이야, 그 시간에 다른 과목에 집중할 수 있고 집중한 시간이 늘어나 자신감이 늘어나지. 공부한 건 국어, 영어 두 과목인데 수능 성적이 올라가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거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비상 중등 수능 독해 잊지 마라. 수업 끝!